충남 천안시 늦은 밤 인적이 드문 산속에 차 한 대가 들어오는데요.
조수석에서 이제 모자 쓴 남자가 내려서 여기저기 어슬렁거리면서 차로 가서 뭔가를 가지고 나왔더라고요.
모자로 얼굴을 가린 수상한 남성 무언가를 들고 차에서 내렸습니다. 자세히 보니 커다란 상자였습니다.
네.
준비를 하고 온 것 같더라고요. 일부러 번호판에도 안 보이게 막 헤드라이트 심하게 켜가지고 가리고 바로 돌아갔는데
건물 앞에 상자를 조심스럽게 내려두고 빠르게 도망가는 남성.
아. 뭔가
곧바로 차를 타고 달아나 버립니다.
아하. 뭔가 버리면 안 되는 거를 버린 것 같아요.
어둠을 틈타 몰래 버리고 간 상자의 정체는 뭘까요? 놀랍게도요. 강아지 4마리였습니다.
아이고. 아이 귀여운 아기들을 왜
처음에 열었을 때는 애들이 많이 떨고 있었었고 대소변이랑 막 뒹굴고 있었고 그냥 털도 많이 엉켜 있었고 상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4 마리나. 귀여워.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타까워라.
보호소 앞에 버려져서 밤새 추위에 떨던 강아지들. 그래도 다행히도 직원에게 발견돼서 4마리 모두 새 주인을 만나게 됐습니다.
네.
자, 이렇게 최근 유기동물이 늘어나면서 버려진 동물들을 어디서든 쉽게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버려진 강아지 아니에요?
이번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양이에요?
도로를 달리던 차량 앞에 나타난 무언가 뭘까요?
아기.
자, 보시죠. 작은 개 한 마리였습니다.
아 어떡해. 와. 아 저 도로 한복판에.
도로 한복판에 정말 웬 개가 있을까요? 놀란 남성이 차에서 내려서 개에게 다가갔습니다.
예. 뒤에 차 오고 있어.
개는 작은 몸을 막 떨면서요, 얌전히 앉아 있는데요. 뒤에서 오는 차량이 개를 보지 못할까 수신호를 보내는 남성. 차들이 지나가자 조심스럽게 개를 살피는데, 자, 남성의 손이 스치자 갑자기 그냥 개가 힘없이 쓰러집니다.
그러니까. 어어어. 아 얼마나 굶은 거 아니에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gasps> 아 불쌍해. 아이고.
개를 처음 발견했던 도로를 다시 찾아가 봤습니다.
강아지 위치가 요쯤에 있었고요. 개를 이렇게 안심을 시키려고 이렇게 살살 만졌는데 얘가 갑자기 한숨을 푹 쉬면서 얘가 누워버린 거예요.
한숨을 쉬면서.
굉장히 힘든 상태에서 진짜 마지막까지 힘을 짜내면서 그냥 그렇게 버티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이고.
쓰러진 개를 보고 놀란 남성, 서둘러 구조에 나섰습니다.
구조해야지. 아 불쌍해라.
여기 뭐 이불 같은 거 없죠?
어떻게.
개를 안전하게 옮기기 위해서 구조용품도 꺼냈고요.
네.
자, 이렇게 무사히 구조된 개를 차에 실었습니다.
너무 말랐다.
아유 아무것도 못 먹은 것 같아.
그리고 가까운 동물병원으로 차를 돌립니다.
개의 상태를 계속 살피면서요, 무사히 동물병원에 도착했고요. 이 남성 덕분에 구조된 개는 치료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다친 것도 말끔하게 나았어요.
아, 저 친구예요.
아, 얘구나.
남성은 이 개를 입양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야죠.
그리고요, 구름이라는 새 이름도 지어줬습니다.
네.
병원에 처음 갔을
구름이에요.
구름이.
때 대퇴골하고 골반하고 만나는 부분에 거기 골두가 골절이 돼 있어갖고 뒷다리로는 버티고 서 있을 수가 없는 상태였고요. 거의 근육이 없고 가죽하고 뼈만 있었어요.
그동안 힘든 치료를 잘 이겨내준 구름이 정말 처음 구조됐을 당시에는 한쪽 다리는 전혀 사용하지 못할 정도로 크게 다친 상태였었습니다.
네.
정말 힘없이 푹 쓰러졌잖아요.
그러니까요.
음.
피하는 거는 이제 뭐 낯선 사람 오면 어디가 숨으려고 하는 거 좀 있고요.
겁을 먹는 거예요?
네. 겁먹고 긴장하고 이제 도망을 가는 거죠. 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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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네, 이제는 새로운 가족 만나서 행복하게 지내고 있는데요.
구름 괜찮아.
버림받았던 기억 때문인지 여전히 사람을 좀 무서워한다고 합니다.
또 주인을 알고 또 말도 알아듣고 이런 아이들을 그냥 길에 내버린다는 거는 그 상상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길에 버려진 개를 지나치지 않고 온정을 베푼 남성은요, 귀한 생명을 살렸습니다. 반면에 누군가는 무책임하게 생명을 버렸습니다.
음.
길거리나 또는 아무데나 갖다가 동물을 버리는 경우에는 실형이 나오거나 최근에는 벌금형이 대다수 선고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반려동물 유기는 범죄 행위입니다. 쉽게 사고 쉽게 버리는 물건이 아닌 소중한 생명이라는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